오늘 생각보다 하방 압력이 강했어요. 오 퍼센트가량 떨어졌는데 이 정도는 아직 현상 유지 수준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 일단 금요일 날이기 때문에 주말간의 위험 회피 매물이 일정 부분 출회된 걸로 보이고요. 요 에프오엠씨 이후에 이 긴축이 좀 완화가 되고 그에 따라서 미국채 금리 진정됐고 원달러 환율도 완화가 돼가지고 다른 메리트 있는 종목들이 조금 많아졌어요. 왜냐면은 어, 이제는 호재가 제대로 작용을 하는 그런 장이 되었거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호재 있어도 종목들이 못 올라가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는 조금 시장이 정상화 되려고 한다. 그래서 이제 흥구석유에서 일부분, 어, 약간 굉장히 적은 수량의 수급이 살짝 이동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런다고 하더라도 오늘은 좀 조용한 편이긴 하지만 중동 불안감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차적인 상승, 이거는 얼마 전 얼마든지 언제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에요. 기술적으로나 재료상으로도요. 여기 이런 식으로 수렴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슈팅을 준비를 한다라는 거예요. 일단 이제 중동 쪽의 재료 지금 오늘은 딱히 없기는 하지만 보자면은 이스라엘은 전면전을 꾸준히 잘 하고 있고, 이란 쪽에서는 대통령이 나서가지고 이스라엘을 비난, 비난하고 있고, 이란 혁명 수비대 여기 이 사령관이 저번에 작전 조율을 한다고 했어요. 누구랑 조율을 한다고 했냐면은 바로 기타 테러 단체들, 주변에 있는 주변국들, 레바논, 예멘, 시리아, 이라크. 근데 특히 레바논과 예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스라엘을 단독적으로 공격을 한 전적이 있죠. 레바논의 헤즈볼라는 이스라엘의 무인기를 터뜨렸고, 예멘은 이스라엘에 대해 드론으로 공격을 감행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긴장감이 최고조예요. 이거 이후로 딱히 소식이 없는데 그만큼 아 이제 전쟁 끝이구나가 아니라 사실 폭풍 전야라고 보시는 게 더 맞습니다. 이스라엘이 전에 병원 폭격하고 나서 반이스라엘 기조가 이제 중동 지역 거의 대부분의 국가들, 거의 모든 국가들이죠. 이게 반이스라엘 기조가 생겨버려가지고 똘똘 뭉치는 모습이에요. 어쩔 수 없이 확전 위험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확전 위협이 커진다라고 하면은 국제유가의 상승, 상방 압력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드리는 거예요. 이란이 아마 직접적으로 개입을 한다면 국제유가 폭등이 일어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국제유가의 상승이, 상승이 시작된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그때 가서 흥구석유 잡으려고 하면 좀 난해할 겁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폭등할 때 확 올라가는 종목이라 가지고 어디 막 갭상승해가지고 이상한 구간에서 잡아서 오히려 손실을 볼 수도 있는 그런 암담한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거보다는 이제 종가에 살짝 눌리는 구간에 잡는 게 그나마 괜찮기는 한데, 그거보다는 차라리 지금 이 매물 소화를 거치고 있는 구간에서 잡는 게 훨씬 나을 겁니다. 그래도 뭐 이런 구간에 이런 변동성이 무섭다, 그나마 좀 요즘엔 줄긴 했지만 변동성이 무섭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종목들 나눠드리고 있거든요. 이런 시장이 괜찮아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장 초반에 좀 치고 오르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런 종목 선물로 드리려고 해요. 자, 잠시 집중하셔가지고 그런 종목 받으신 다음에 최대한 수익으로 리스크 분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흥구석유에 대한 분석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아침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장 전에 당일 부각 모멘텀 그리고 시세 분출 정보 매일 아침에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쓰잘데기 없는 이 정크, 가짜 정보들 다 필터링 거친 뒤에 정제된 정보들이고요. 당일 부각 이슈들로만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시장에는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 아무리 초특급 악재가 터져도 막 해가 서쪽에서 뜬다고 하더라도 이 아침에 시장이 개장을 했을 때 반드시 튀어오르는 종목은 항상 존재해요. 그래서 이러한 특성 때문에 장초 개장 시간 한 시간 동안만 매매를 하고 나머지 시장은 관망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죠. 근데 만약 내가 스윙이나 장투를 지향한다고 해도 이 가장 활발한 시간, 개장 후 한 시간대를 놓치는 거는 합리적인 투자 관점에서 보면 너무나도 아까운 일이에요. 자, 장 초반에는 뭐 기본 수급, 세력의 움직임, 전일 모멘텀 등등 다양한 요인들, 그중 단일 요인만 가지고도 이 수익 구간을 충분히 내주는 일이 허다하죠. 나중에 빠지는 건 둘째 치고요. 그런데 이 개개인이 수많은 종목, 이 시장에 상장된 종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많은 종목에서 이러한 요소들을 다 파악하려고 막 분석을 해서 수익을 잡아내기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이 단적인 예로 이 시장의 정보 재료라고 할 만한 것들이 날마다 아침에 보면 수도 없이 많이 쏟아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개별 재료들의 높고 낮음, 중요도, 이게 앞으로 주가에 어떻게 적용될 건지 개인이 파악하는 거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 물론 경력이 쌓이신 분들은 가능하겠죠. 하지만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 분석을 하려 한다면 본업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부족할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장 경험 분석이 부족해서 그로 인해 재료 해석, 해석에 대한 미숙도 있을 수 있고, 아무튼 이 황금 같은 시간에 안 그래도 변수를 줄여야 될 시간에 자잘한 변수가 오히려 추가가 된다라는 거. 자, 제가 왜 이런 말을 이렇게 장황하게 하느냐, 제가 다 제공하겠다는 거예요. 저랑 제 팀이 날마다 추리고 추린 당일 모멘텀, 그리고 당일에 부각될 만한 알짜 정보들을요, 당연히 가짜 찌라시 같은 건 알아서 걸러드리겠죠. 요즘 같은 정보 과잉 시대인 만큼 제대로 걸러야 하잖아요. 승률이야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만약에 적중률이 낮다라고 한다면은 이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정보 받아보고 있지 않을 테니까요. 비중, 진입가, 손절가 다 제시해서 안내 드리고요. 정말 중요한 손절가까지 매번 철저하게 다 챙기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식으로 다 떠먹여 드린다는 거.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이 시장에 백 퍼센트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저도 백 퍼센트 장담 못 드립니다. 하지만 팩트, 팩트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매번 분석에 분석을 통해서 진짜 머리가 갈릴 정도로 분석을 해서 분명히 높은 승률로 시장에서 살아남아오고 있어요. 손절, 비중관리 철저히 해가면서요. 포트폴리오 전체 수익률을 우상향시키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저를 꾸준히만 따라오신다면은 여태 해오셨던 것과는 전혀 다른 돈의 흐름, 그게 뭔지 맛보여 드리겠습니다. 자, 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어떻게 벌어가는 건지 알게 해드리겠다고. 신청 방법 어려운 거 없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씩 다 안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종목만 원한다고 하면은 종목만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 주식 관련 질문, 당일 시장 리보, 리포트 이런 거 다 가능합니다. 다 제공해 드려요. 당연히 무료고요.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정보랑 종목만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화면 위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흥구석유를 이제 파악을 잘 하려면은 사실 이제 국제유가를 제대로 봐야 되겠죠. 자, crude oil입니다. 이렇게 중장기 평선을 터치하고 난 뒤에 기술적으로 반등이 들어와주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쌍바닥 형태에서의 반등이라고 봐도 무방한 그런 차트입니다. 만약에 이 팔십칠 달러 부근에서 이 꺾여가지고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여기서부터 하락 추세가 형성이 된 거거든요. 하지만 지금 국제 정세, 이 재료들을 파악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사실 국제유가가 내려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어때요? 이란 이 친구들이 아주 작당 모의를 하고 있어가지고 확전에 대한 불안심리, 이게 굉장히 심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급을, 심지어 이란도 산유국이고 대부분의 이제 중동에 있는 이스라엘에 대한 반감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 전부 다 산유국이에요. 오펙 가입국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국제유가의 공급 우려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 양반들이 참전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리고 또 한 가지 뭐 어떤 게 있냐, 이 이스라엘이 천연가스 이거를 생산 중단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천연가스 주가 오르지 않나요? 물론 그것도 맞긴 합니다. 근데 좀 더 깊게 들어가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전 사례에서 러우 전쟁 때 러시아가 유럽으로 들어가는 천연가스 관을 폐쇄를 했죠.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천연가스 가격이 폭등을 했고 덩달아서 국제 유가 또한 같이 상승을 했어요. 동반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때 가격이 얼마까지 갔었냐? 백이십 달러까지 갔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 전쟁까지 있는 상황이. 근데 여기서 꺾여서 내려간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전쟁이 심지어 산유국들이 엄청나게 많은 중동 지역인데 차라리 여기서 슈팅을 준비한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분석보다는 시장 분위기, 테마성 이런 거에 반영을 하고 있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사실 정보와 그 정보를 해석하는 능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뉴스 봐가면서 늑장 대응, 잘못된 대응 같은 거 하셔가지고 이상한 구간에 들어가셔서 괜히 손실 보지 마시고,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시장 리포트, 이런 중동 관련 이슈들, 정리본들 보시면서 좀 성공적인 매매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자, 받아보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 상단에 보면은 제 번호가 있거든요. 이쪽으로 숫자 오 보내주시면 됩니다.
금전 요구 아니면 뭐 개인정보 요구, 뭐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으니까요. 제가 오히려 퍼드리는 거니까 제발 받으셔가지고 수익 그걸로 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그냥 종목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제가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로 챙겨드리려고 해요. 종목을. 뭐냐면은 이제 간단하게 컨셉만 얘기하면은 지금 시장이 많이 눌렸지 않습니까? 근데 정상화가 됐어요. 그러면은 호재를 호재로 인식하는 시장이에요. 그러면데 이전에 너무 악재가 심했어가지고 모멘텀이 있는데도 그냥 눌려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아직 출발을 못한 애들. 그런 애들 추려가지고 보내드리는 겁니다. 당연히 안전하게 수익 챙길 수 있겠죠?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종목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종목으로 뵙도록 할게요. 자, 구독자 이벤트로 단기 수익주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이 선물로 드리는 종목이니만큼 당연히 수익 나는 것들 위주로 드리겠죠. 선별 방식은 보통 이래요. 이런 식으로 검색식으로 간단하게 걸러내거나 기업 아이알 담당 미팅, 기타 등등 다양하고요. 이 보통은 저와 저희 팀원들이 갈려나가면서 결과치를 뽑아내는 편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정말로 이 피와 땀이 들어간 종목들 드리는 거예요. 아무거나 찝어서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노심초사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저한테 가끔 이 검색식을 요구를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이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는 뭐 대단한 거 안 씁니다. 그냥 간단하게 거를 거 거르고 넣을 거 넣은, 진짜 검색식 조금만 공부했다 싶으면 안다면 진짜 누구나 사용하는 그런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중요한 거는 이 검색식이 아니라 이 사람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들어간 지표들을 완전히 이해해야지 시너지가 백 퍼센트 나오면서 종목들을 잘 판별을 할 수가 있는 거지, 내용이 뭔지도 모르는 검색식 가져다가 쓴다고 갑자기 막 주식에 걸, 절세 고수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제가 드리는 종목 받으세요. 어차피 매수 사유도 다 알려드려요. 이거 받다 보면 저절로 실력이 올라갑니다. 왜냐면 올바른 종목들만 담게 되니까요. 자, 너무나 당연하게 비중이 더 크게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도 보수적으로 일단 삼십 퍼센트 잡고, 이 진입가 손절가, 이게 정말 중요하죠. 이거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떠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신청 주신 차례대로 한 분씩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소 답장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저와 함께 하신 제 구독자님들 보고 계신 거고, 물론 참여도와 시드에 따라 다르지만 다들 적지 않은 수익 챙겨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를 기존에 지켜봐와 주신 분이면 상관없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께 한마디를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저를 믿으시던 안 믿으시던 이전부터 꾸준히 수많은 구독자분들께 정보 제공, 종목 제공 계속해서 해오고 있고요. 이미 결과치로 모든 걸 증명해왔습니다. 이 시장에는 백 퍼센트라는 게 없기 때문에 이 무조건 수익만 낼 수는 없어요. 이거는 무조건입니다. 수익을 백 퍼센트 낼 수 없다라는 거. 만약에 제가 그런 능력이 있으면은 지금 워렌 버핏 대신 제가 유명해져가지고 제 명언이 인터넷에 떠돌고 있었겠죠? 안 그래요? 자, 다 다만 확실하게 단언할 수 있는 거는 저는 꽤나 높은 승률로 기계같이 투자해오고 있어요. 원칙을 정해서 그대로 간단 말이에요. 시행 횟수를 흘리면서 확실하게 재산 불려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게 정말 안타까운 건데, 많은 분들이 돈을 못 버는 이유는 진짜 간단해요. 지금 너무 인터넷이 발달하다 보니까 정크 가짜 정보들이 너무 많아지고 이 투자 원칙에 있어가지고 이게 유지가 안 돼요. 꾸준하지가 못해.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이 사람의 본성이라는 이게 진짜 수익이라는 완전 대척점에 놓여 있어요. 이거를 최대한 버려야 되는데 이 돈을 잃으시는 분들은 항상 이 굴레에 갇혀 계세요. 그 흐름을 벗어나야 되는데 뭐 조금 내려갔다 싶으면 막 일일비 해가지고 막 투매에 동참하고 이러면은 수익이 날래야 날 수가 없어요. 도망갑니다, 수익이. 그러니까 이 굴레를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좋은 멘토를 만나는 거예요. 답 나왔죠? 그냥 저한테 받아보시면 돼요. 수익 나는 종목 여러 번 챙겨보다 보면은 알아서 나쁜 버릇은 저절로 고쳐집니다. 손절가, 익절가 제가 제시하는 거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은 알아서 몸에 투자 바이오 리듬이라는 게 저절로 생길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